설 연휴 나흘 동안 군산 철길마을을 찾은 관광객이 만 삼천여 명을 넘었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관광지로 인기를 얻고 있지만 불법 건축물과 주차 대란에 여전히 몸살을 앓고 있는데요. 관리 당국이 서로 책임을 미루는 사이 군산의 대표 명소는 말뿐인 관광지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 만들어진 경암동 철길마을. 철길을 사이에 두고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지난 설 연휴 나흘 동안 만 삼천여 명이 다녀갔습니다. 육칠십 년대 철길의 모습과 양옆으로 다닥다닥 붙어있는 풍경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지금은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문객이 늘면서 우후죽순 생겨난 무허가 상점이며 불법 건축물은 여전히 골칫거리입니다.
연휴 토요일 일요일은 여기에 수많은 관광객들이 오는데 우리 군산시에서는 굉장히 여기에 대해서 좀 소홀한 부분이 있어요. 가장 아쉬운 부분은 환경정비인데 전국에 있는 관광객들이 왔을 때 이게 군산의 관광지라고 생각했을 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주차장마저 없다 보니 주차대란에 교통혼잡은 일상이 돼버렸습니다. 철길마을과 아파트 사이 도로 양옆 갓길 주차로 사고 위험이 높아지면서 인근 아파트 주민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휴일에는 관광객들이 대부분 자가용을 좀 몰고 옵니다. 그래서 양쪽에 차를 받치다 보니 차 교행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또 이 지역민들이 종교활동이라든지 할 때 나갈 때는 여기에 교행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지역민하고 관광객하고 좀 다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차 받치기 또는 여기에 상주 안내원을 두어서 이 분란이 좀 일어나지 않게.
수년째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지만 전혀 개선되는 게 없습니다. 단속을 해도 그때뿐이고 관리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말뿐인 관광지로 전락하고 있는 상황. 이런 데는 군산시와 한국철도공사, 한국자산관리 땅이 맞물리면서 책임을 서로 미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산의 대표 관광지인 철길마을. 불법이 판치고 관리기관의 무관심이 더해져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모영숙입니다.